Hey. Ah, yeah.
헬로우 여러분, 인보라입니다. 보라돌이들, 오늘은 하객 메이크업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최근에 나왔던 신상템들 좀 몇 가지 가지고 와서 같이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해요. 얼마 전에 제가 영상 올렸는데 언니 저 11월에 결혼식 가야 되는데 진짜 예뻐 보여야 되는데 하객 메이크업 좀 끼려주시면 안 되나요? 하는 그런 댓글이 있었어요. 제가 또 이 영상을 딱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스킨케어는 요거부터 갈게요. LANEIGE 크림 스킨 사용할게요. 좀 뿌려주면서 이야기를 마저 할게요. 요즘에 날씨가 진짜 좀 차가워졌잖아요. 그 피부가 바로 그냥 딱 알아차려가지고 저는 요즘 스킨케어 할 때 조금 단계를 늘리되 양을 좀 조절해서 조금 조금씩 쌓아주듯 레이어 하니까 베이스가 진짜 오래 가고 괜찮더라고요. 생각해보니까 9월, 10월, 11월 이 시즌이 웨딩 시즌이잖아요. 결혼식에 가면 또 오랜만에 만난 친구나 또 동창들, 뭐 직장 동료들 뭐 등등등 많이 만나다 보니까 또 간만에 봤는데 묘하게 어? 쟤 뭐지? 왜 이렇게 예뻐 보이지? 이런 소리 또 들으면 기분 좋기도 하고, 혹시 보라돌이들 중에서 솔로라면 또 거기 결혼식장 안에서 또 이렇게 레이더망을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 할 때 너 오늘따라 왜 이렇게 예뻐 보여? 하는 그 소리 듣게 제가 그 포인트를 좀 심어가면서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다음은 요거 medicube PDRN 핑크 콜라겐 글로우 젤리 미스트 세럼입니다. 이게 신기하더라고요. 미스트인데 흔들어서 사용을 하는 건데 흔들면 세럼처럼 젤리 타입으로 바뀌어요. 제가 이게 광고 문의가 들어와가지고 지금 테스트해보고 있는데 오, 이거 쓰면 쓸수록 너무 괜찮더라고요. 묽고 부드럽게 스미는 제형이라 좀 사계절 내내 바르기가 괜찮은 것 같아. 목까지 좀 꼼꼼하게 발라줄게요. 저도 지금 본격적으로 결혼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그 전에는 하객으로만 항상 결혼식을 다녔었는데 뭔가 양가의 감정이 드는 그런 단계인 것 같아요. 제가 아침에 이거를 찍고 있는데 오늘따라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자연광이 막 왔다 갔다 지금 또 밝아졌죠. 일단 요거 PURCELL의 20억 픽셀 바이옴 원액 바르면서 이야기할게요. 그래서 이따 색조 들어갈 때는 이렇게까지 너무 자연광이 왔다 갔다 하면은 안 되는데 걱정입니다. 이렇게 깔아주고 요거는 메디힐의 더마크림 마데카소사이드입니다. 이거 메디힐의 마데카소사이드 세럼 제가 엄청 좋아하잖아요. 그 버전의 같은 라인인데 크림으로 나왔거든요. 오, 여러분 이거 좋아요. 너무 좋아. 이게 은은하게 쿨링감 돌면서 젤 제형인데 피부를 얇게 감싸주거든요. 근데 이 마데카소사이드 그 특유의 살짝 허브 향이 이렇게 올라와요. 근데 피부를 되게 부드럽고 편하게 만들어주는 느낌이라 진정 효과가 좀 있는 그런 크림인 것 같아서 요즘에 너무너무 잘 쓰고 있어요. 완전 애정템이 돼버렸어요. 보통 젤 크림은 양을 좀 넉넉하게 발라야 좀 속이 채워지는 느낌 나잖아요. 근데 이거는 양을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아도 속이 좀 잘 채워지는 느낌이 나서 두껍지 않게 바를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남은 양은 목에다가 아까우니까 <laughs> 팔에도 발라줍니다. 그리고 이제 선크림을 가볼게요. 라운드랩 제품이고 자작나무 수분 선크림입니다. 이거 조금 조정해줄게요. 아 진짜 자연광은 예쁘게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문제야. 원래는 어제 밤에 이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어제 찍었는데 약간 찌들었나? 너무 예쁘게 안 나오는 거예요. 아침에 찍으니까 또 이게 약간 문제네요. 그리고 여러분 저 어제 머리 잘랐거든요. 한 2달 만에 잘라가지고 그동안 너무 답답했는데 지금 완전 그래도 가벼워졌죠. 손질 안 했는데도 되게 가벼워졌어. 보통 웨딩 촬영할 때 머리를 다들 기르잖아요. 근데 저는 그냥 중단발을 유지하려고요. 중단발이 그냥 저의 좀 트레이드 마크 같은 그런 느낌이 돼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웨딩 촬영할 때도 중단발로 촬영하려고요. 오늘은 파운데이션을 쓸 건데 영상으로는 되게 오랜만에 보여주는 느낌이지 왜? 요거 사용할게요. 겔랑의 테라코타 파운데이션이고요. 0C번입니다. 원래 헤라의 리플렉션 파운데이션 그 글로우 파데를 쓸까 하다가 뭔가 글로우한데 오늘 메이크업에서는 마지막에 파우더로 살짝 잡아줄 거라 피부가 좀 탄탄해 보이는 그 느낌을 가고 싶거든요. 요즘에 저 이 파운데이션 브러쉬 쓰고 있거든요. 크기도 좀 괜찮고 얇게 발라주기가 되게 편해서 요즘에 좀 잘 쓰는 파운데이션 브러쉬 중에 하나입니다. 엄청 가볍게 되게 얇게 밀착이 되는데 두 번, 세 번 레이어링 할 때 좀 텁텁하게 발리는 게 전혀 없어요. 이거는 더분의 하이드라 스폰지입니다. 이렇게 올려주고 제가 얼마 전에 미루고 미루고 미루던 이마 보톡스를 맞았거든요. 병원에서는 권장하는 게 한 3개월에서 4개월에 한 번씩 맞으라고는 하는데 그렇게까지는 못 맞겠고 6개월에 한 번씩은 맞는 편인데요. 이번에는 조금 텀이 오래됐어. 한 8개월 정도? 8개월 만에 맞아가지고 다른 건 몰라도 이마랑 미간 보톡스는 저는 맞아야 되거든요. 이마로 계속 이렇게 눈을 뜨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이마 주름이 진짜 잘 생겨요. 그래서 그거를 미리미리 방지를 좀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마 보톡스를 맞은 지 한 이제 5일차 정도 돼가지고 아직 살짝 자국이 남아있기는 해요.
근데 이마 보톡스를 맞으면서 느낀 거지만 확실히 좀 아프긴 한데 얇게 여러 번 이렇게 떠서 스킨 보톡스 놔주듯이 하는 데가 잘하는 것 같아요. 저도 여러분, 와, 제가 유튜브를 26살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내년 되면은 저 35이에요. 와, 대박이죠. 제가 30 중반이 될 거라고는 정말 상상을 못했는데 그런 또 날이 왔어요. 하객 메이크업 할 때는 베이스가 조금 깔끔했으면 좋겠거든요. 결혼식에서 제일 예뻐야 되는 건 신부여야 되기 때문에 그게 너무 과해 보이지 않게 하는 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그러려면 베이스가 좀 얇고 고르게 밀착이 되어 있어야 색조도 올렸을 때 진짜 예쁘게 받쳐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1차적으로만 베이스를 한번 깔고 그리고 부분적으로 이따가 2차 가면서 이제 잡티 커버까지 더 섬세하게 들어가도록 할게요. 컨실러는 로라메르시에 사용하겠습니다. 시크릿 카무플라주 SC2번이고요. 조금 큰 잡티들 위주의 살짝 이렇게 크고 작은 잡티들을 살짝 가려놔야 이따 2차 베이스 들어갈 때 두꺼워지지가 않거든요. 이 정도만 그냥 가볍게만 일단 해놓을게요. 파우더는 비오브 스무스핏 파우더. 눈썹 살짝. 오늘 눈썹은 맥의 소바 사용할게요. 브러쉬 살짝 묻혀서 눈썹 빈 부분을 먼저 좀 채워줍니다. 소바로 눈썹 좀 채워주면 엄청 부드러워 보여가지고 뭔가 예뻐 보이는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할 때는 눈썹부터 이 attitude가 달라져요. 조금 더 완성도 있게 가기 위해서 이렇게 여기도. 그리고 베네피트의 프리사이슬리 마이 브로우 디테일 이용해서 잘 쓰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캡이 입구에 한 번 더 있어서 진짜 얇은 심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걸로 눈썹 사이사이를 정말 촘촘하게 채워주기가 좋고 보통 이렇게 얇으면 잘 부러지거든요. 근데 이 투명 캡이 한 번 더 잡아주니까 막 부러짐이 심하지도 않고 저는 완전 추천해요. 특히 요거 프리사이슬리 마이 브로우 디테일 요 펜슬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3.5호 컬러 사용하거든요. 빈 부분 채워주는 용으로도 정말 괜찮아요. 이렇게 해주고 브로우 카라, 페리페라 스피디 스키니 브로우 마스카라고요. 요거 베이지 애쉬 컬러, 요즘 진짜 잘 쓰는 컬러예요. 이게 좀 밝거든요. 근데 제가 머리가 어두운 편인데도 막 너무 튀게 밝지 않고 색상을 이렇게 빼주기가 좋아요. 엄청 부드러워 보여요.
그리고 페리페라가 이 브로우 카라를 너무 잘해. 제 마음속 1순위입니다. 1순위 브로우 카라. 오, 눈썹 엄청 부드러워졌죠? 그리고 눈화장은 요거 한번 사용해볼게요. 릴리바이레드의 듀이핏 팔레트 아몬드 밀크입니다. 요거 살짝 이렇게 좀 묵직한 느낌이 드네요. 요것도 되게 부드러운 컬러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되게 궁금했어요. 일단 베이스로는 요 컬러 한번 섞어서 사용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올려주고, 이게 릴리바이레드가 제형 자체가 좀 더 단단한 타입이더라고요. 그래서 색감 많이 안 올라오면 어떡하지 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색감은 잘 올라오는 것 같아요. 입술 너무 건조해서 글로스 살짝만 발라놓고 갈게요. 그리고 얘랑 얘랑 섞어서 이 팔레트는 좀 붉은기가 많이 빠지고 채도가 좀 빠져있는 그런 브라운 같거든요. 눈 부어 보이지 않게 부담스럽지 않게 색감 넣어주기 괜찮은 것 같아요. 언더에도 연결을 해서 언더도 이렇게 요 좀 더 진한 컬러 두 가지를 살짝 섞어서 요 브라운은 모브기가 살짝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뒤에 살짝 더 채워주고 눈매를 너무 올라가 보이지 않게 조금 내려주면서 음영감을 쌓아줄 거거든요. 색감 그래도 잘 보이죠, 여러분? 그리고 이건 페리페라에서 증정용으로 나왔던 미니돔 브러쉬 이용해가지고 여기 아까 발랐던 이 컬러 있죠? 이 삼각존 있는 부분에 색감을 여기 뒤에를 좀 살려서 눈은 좀 음영감 있게 갈 거고 좀 차분한 느낌은 눈에서 주지만 살짝 사람이 화사하고 밝아 보이는 그런 맑은 분위기는 입술과 볼터치로 연결하면 또 예뻐요. 그래서 오늘 그거에 좀 초점을 맞춰서 하객 메이크업을 할 거라 우리 보라돌이도 이렇게 따라해가지고 하객 메이크업 하면 남친 여친 없는 사람들은 무조건 소개콜 들어오고 또 너 왜 이렇게 예뻐졌어? 이 소리 듣는다니까요. 오늘은 아이라인을 살짝 눈두덩이 위쪽으로 이렇게 라인이 좀 또렷하게 잘 보이게. 이게 여러분 아이라인을 깔끔하게 그려야 눈화장이 엄청 깨끗해 보이거든요. 그리고 오늘은 점막 라인도 살살 채워줄게요. 결혼 준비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정말 단계별로 준비할 게 많더라고요. 근데 그나마 아직까지는 좀 괜찮다라고 느끼는 포인트가 결혼 준비를 조금 일찍 했거든요, 여러분. 내년 5월에 결혼을 하는데 올해 한 3월 정도부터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조금 살만해요. 제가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다양한 샵에 가가지고 컨텐츠도 찍어보고 좀 메이크업도 받아보고 또 사실 전공도 메이크업이잖아요. 그래서 나한테 좀 잘 맞는 이미지나 내가 좋아하는 그런 기호도를 잘 파악하고 있어가지고 헤메샵이나 드레스샵 같은 거를 결정할 때에도 어디가 나랑 잘 맞는지 몰라서 어려워하는 경우도 진짜 많다고 해요. 근데 저는 다행히 그런 건 없었어요. 여기, 여기, 여기 내 스타일 추진! Go go! 약간 이런 느낌으로. 자, 이렇게 해서 아이라인을 그려주고 아까 사용했던 컬러 요거랑 여기 밑에 컬러를 조금 섞어서 아이라인 그린 거에 음영을 조금 더 넣어줄게요. 눈썹을 살짝 더 빼도 되겠다, 그쵸? 메이크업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메이크업 할 때 그냥 하나 끝내고 끝, 끝, 끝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부분 부분적으로 계속 수정을 해나가면서 하는 게 훨씬 메이크업이 예쁘게 됩니다. 이렇게 해주고 필요하고 속눈썹을 붙여줄 거예요. 띵 해주고 속눈썹은 가볍게. 요즘 진짜 이거밖에 안 쓰는 것 같아요. 코링코의 톡톡카라 no glue 속눈썹 퓨어입니다. 이게 진짜 no glue라 너무 편하고 그냥 휘뚤마뚤 그냥 퀵하게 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눈동자를 기준으로 약간 눈동자 앞에부터 붙여주면 자연스럽게 쭉 연결시켜서 붙이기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트위저도 이거저거 다 써봤는데 여기 피카소 트위저인데 다른 트위저들보다 속눈썹 붙일 때 저는 이게 너무 편해요. 자, 이렇게 양쪽 붙이고 왔고 여러분 이 상태에서 마스카라를 해주는데요. 에뛰드 컬픽스 마스카라 이거 블랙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촘촘히 오늘 속눈썹 결은 좀 확실히 살려줄게요. 그리고 요 트위저로 결을 한 올 한 올 잡아줍니다. 30대가 지나가니까 제가 20대 때는 정말 넓게 많은 사람 만나는 거 좋아했거든요. 근데 이제는 원래 알던 좋은 친한 사람들을 좀 더 깊게 관계를 이어가는 게 더 좋더라고요. 뭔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안 맞는 사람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럴 때 너무 막 인연을 붙잡으려고 하지 말자. 좀 마음가짐이 약간 달라졌어요. 눈화장 진짜 신경 쓰고 싶을 때 있죠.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속눈썹을 기점으로 마스카라 할 때까지는 한 60에서 70% 정도만 눈화장을 끝낸다라고 생각하고 속눈썹을 완성하고 나서 이제 나머지 30, 40%를 채워주는 거거든요. 제가 이 얘기를 페리페라 메이크업 클래스 할 때 했었는데 진짜 많은 분들이 눈화장 하고 나서 디테일을 30, 40% 본다는 생각을 못했다고 하는 거예요. 속눈썹 후에 눈의 디테일 화장을 잡아가는 걸 해주시면은 훨씬 예쁘게 메이크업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속눈썹 붙여주고 베이스 이제 한 번 더 2차 깔고 눈화장 완성시켜볼게요. 베이스 아까 사용했던 이거 겔랑 테라코타에다가 2차기 때문에 조금 화사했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삐아의 오스테이 컨실러 17 페어 컬러예요. 페어가 저한테는 진짜 밝아요. 이거 보세요. 아까 겔랑 발랐던 거 그리고 이거는 삐아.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좀 섞어줍니다. 그러면 좀 화사한데 적당히 커버도 있고 얘를 이제 앞부분 위주로. 그리고 이 더분 하이드라 스펀지 진짜 너무 좋지 않아요? 저 지금 2주째 이거 쓰고 있는데 대신 세척을 좀 잘해주기는 해야 돼요, 여러분. 이 질감이나 이 촉감 그리고 이 단면의 기울기 모든 게 완벽해. 나머지 양으로 코도 얇게. 코는 너무 두꺼우면은 들떠 보일 수 있어서 브러쉬에 묻어있는 나머지 양으로만 쓸어서 올려줍니다. 저 내일 진짜 결혼식 있거든요. 그래서 내일은 그냥 딱 이대로 똑같이 하고 갈까 봐요. 코끝에 점도 살짝 가릴게요. 이제 이 상태에서 파우더 살짝 들어갈 건데 파우더는 아까 사용했던 이거 비오브 스무스핏 파우더 사용할 거고요. 퍼프 이용해서 여기 앞쪽에 이마랑 모공이 좀 도드라지면 안 예쁜 부분 위주로. 그 비오브 할인 소식 궁금해하시는 분들 좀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사지 마시고 10월 24일 금요일에 저녁 7시 카카오 쇼핑 라이브로 전체 할인 들어갈 거거든요. 혹시 할인 기다리시는 분들 있다면 그때 노리시는 거 추천. 이제 이 상태에서 눈화장을 마무리를 할 건데 눈화장 들어갈 때 애교살 라인을 오늘 조금 살려주고 싶어서 여기 처음에 베이스로 썼던 거 있죠? 이 컬러를 묻혀서 눈 언더에 쫙 깔아주세요. 그리고 가장 밝은 컬러 하나 있잖아요. 밝은 컬러 이용해서 얘랑 앞이랑 조금 더 그윽해 보이게끔 요거 증정품이었던 사각 엣지 브러쉬로 펄 살짝 올려주고 싶어서요. 오늘은 여기 요게 약간 펄이더라고요, 여러분. 쫙 긁어서 눈 앞과 뒤에 요 펄 두 개를 섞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섞어서 눈 중앙에 과하지 않게 약간 글리터 효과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나머지 양으로만 살짝 눈 두덩이에 깔아주고 가까이 보면 이런 펄이 이렇게 올라와요. 예쁘죠? 그리고 눈 언더 속눈썹에도 살짝 이 정도로 마무리해줘도 될 것 같죠? 블러셔 이거 궁금해서 한번 발라보려고요. 릴리바이레드에. 오늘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똑같이 릴바레네요. 러브빔 치크밤 너티빔 요거. 요 컬러인데 로즈빛으로 좀 싸르르 올라오는 컬러인 것 같은데 은은하게 올라와서 괜찮다. 요 컬러로 할게요. 그 다음에 이거는 비오브 로즈가든이거든요, 여러분. 여기가 좀 이 앞쪽이 요철 부각 없이 딱 매끈한 요 느낌. 애교살을 살짝만 더 넣을까 봐요. 눈 밑에 그림자 애교살을 이렇게 두 개를 좀 섞어서 눈이 또렷또렷해 보이는 듯한 느낌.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것도 궁금했어. 디올 하이라이터 이번에 바뀐 거 아시죠? 로즈 골드인데 글로우 라인이거든요. 요 아래 두 가지 섞어서 좀 과해 보이지 않게 요 컬러를 좀 섞어서요. 코 끝에 여러분 이거 보여요? 헉! 여러분 이 두 가지 섞으니까 진짜 예쁜데요? 여기도 이제 이 상태에서 입술을 갈게요. 요거는 아이브 블러틴 팟 파파야 버터인데 이런 컬러거든요. 부드럽게 엄청 잘 메워지는데요, 여러분. 코랄인데 약간 핑크기가 올라오는 것 같아요. 아이브 합격! 아이브 괜찮네요. 오늘은 요거 써줄게요. 코스노리 소프트 드로잉 오버립 메이커 누디 베이지. 이게 저는 컬러가 마음에 들어서 유지력은 좀 떨어져도 이렇게 가장자리 입술을 싹 예쁘게 라인을 진짜 컬러를 예쁘게 뽑기가 좋아요. 요거 디올의 요 핑크색 있죠? 입술 산에 딱 올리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인중까지 이렇게 싹 연결? 예쁘죠? 여기에 안쪽에 립은 요거 바를게요. 요거는 얼터너티브 스테레오 립포션 카라멜 글레이즈 솔티드 핑크라는 컬러입니다. 저는 입술은 조금 맑은 느낌이 났으면 좋겠어서 너무 예쁘다. 이렇게 하면은 메이크업 끝입니다. 그러면 옷이랑 머리만 조금 해서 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저는 원피스, 블랙 원피스 이렇게 입고 왔고요. 가벼운 진주 귀걸이를 살짝 했습니다. 근데 제가 머리 하면서 보니까 아 뭔가 부족한데 뭐지 뭐지 하다가 발견했지 뭐예요? 쉐딩을 안 한 거예요. 요거는 투쿨포스쿨 베일드 컨투어 포그 애쉬라는 컬러고요. 이게 baked 타입인데 엄청 자연스럽게 이렇게 음영이 지게끔 만들어지거든요. 와 여러분 이 코끝에 이거 하이라이트 찍기 너무 잘했다. 진짜 예쁘지 않아요? 오! 이렇게 해주시면은 정말 메이크업 끝입니다. 눈은 좀 시원하고 또렷해 보이게끔 해주는데 이 색깔이나 분위기 톤이 칙칙해 보이지 않는 게 포인트거든요, 여러분. Get ready 할 때는 제가 진짜 영상이 너무 길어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보라돌이들 이렇게 함께 또 수다 떨면서 이야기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고요. 인보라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아직 안 하신 분들은 꼭 해주시고 우리는 며칠 뒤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도록 해요. 안녕!